좀 전에 이제 첫 번째 후보 간 상호 질의를 마쳤고요. 이제 두 번째 주제로 토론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공지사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론회는 전교조 인천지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생중계되며, 그리고 인천투데이 채널로도 함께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채팅창 등을 통해서 후보자들에게 질의도 하실 수 있고요. 시청하시는 분들의 많은 이렇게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책 토론회의 두 번째 주제는요. 아까 좀 이렇게 상호 질의 때 잠시 나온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진보교육감 시대, 전교조와 교육청과의 바람직한 관계, 두 번째 주제입니다. 각 질문에 대한 대답 시간 역시 후보자분들 당 3분 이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발언을 중지해야 하니까요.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후보자분들의 열띤 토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사회자 첫 번째 질문 관련 주제로 이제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이청연 교육감 등장 이후 인천 지역에서도 진보교육감 시대가 열렸습니다. 현재 도성훈 교육감까지 2기 진보교육감 시대가 펼쳐졌는데요. 그로 인해서 진보교육 아젠다가 이제 정책으로 추진되고 전교조를 비롯한 진보교육운동 진영에도 열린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각 후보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진보교육감의 시대적 과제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보교육감이 할 수 없는 전교조만의 고유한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순서를 바꿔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충모 선생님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안봉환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하동엽 선생님 이렇게 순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손충모 후보님 준비되셨으면 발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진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교육감 시대가 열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진보 교육감 시대에 그러면 교육적 가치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경쟁을 통해서 수월성 교육으로 진행되던 우리 사회의 교육적 가치가 변해야 한다는 것에 진보 교육감을 찍어준 시민들의 뜻이 담겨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 진보적 가치는 무엇일까요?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공존과 연대가 가능한 교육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교육당국이 갖고 있는 교육적 가치와 학교 교육과정의 내용들과는 좀 내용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되면 국가교육과정이 갖고 있는 방향과 진보교육감을 선택한 시민들의 가치지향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진보교육감은 당연히 교육당국이 갖고 있는 경쟁과 수월성을 기본으로 하는 교육정책과 대립각을 세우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진보교육감들이 얼마나 교육정책의 방향을 경쟁에서 협력으로 전환해낼 수 있는가, 이것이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보고요. 그런 역할을 진보교육감들이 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인천시 교육청도 당연히 그런 진보적 가치가 인천시 교육청의 가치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진보 교육감이 갖고 있는, 도성훈 교육감이 갖고 있는 진보적 가치가 인천시 교육청의 진보적 가치로 확산되고 재생산되어야 진보 교육감이 갖고 있는 시대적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교육감이 갖고 있는 진보적 가치가 교육청으로 확산되고 재생산될 수 있을까? 그러려면 인천시 교육청의 시스템의 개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몇 명이 들어가서 교육청 관료 체계를 바꾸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도움은 됩니다. 그러나 그 한계를 극복하려면 시스템을 바꿔야 합니다. 어떤 시스템으로 바꿔줘야 할까요? 교육청이 갖고 있는 다양한 권한들을 학교로 이관해야 합니다. 학교 자치를 강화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교육청에서 공문을 내려서 지시하고 공문을 내려서 파악하는 이러한 현장을 통제하고 지도하려고 하는 교육청의 의도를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전교조는 현장성에 기반해서 교육의 주체인 선생님들의 이해와 요구를 바탕으로 그 필요에 따라서 요구를 담아내는 노동조합으로서의 모습을 현장성에 기반한 전교조가 되어야 합니다.
네. 시간 맞춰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손충모 후보님께서는요, 인천 이제 진보교육감 시대지만 이제 개인 교육감의 이제 진보적인 정책 추진하는 가치가 이제 인천시 전체 교육청의 가치로 확대 재생산돼야 된다. 이를 위해서는 시스템 개혁이 필요하고, 이제 교육청 권한을 이관하고 좀 이렇게 학교 자치를 늘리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전교조 현장 목소리를 반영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안봉환 후보님께서 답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진보교육감의 시대적 과제, 그 다음에 우리 전교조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역할. 진보교육감의 시대적 과제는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교육 불평등을 해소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학교 교육을 혁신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교육자치와 학교 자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저는 진보교육감의 시대적 과제라고 보고요. 전교조의 역할은 첫째, 교육 불평등 해소를 위한 진보적 교육 의제를 실현해야 된다. 예를 들면 입시 폐지라든가 대학 서열화를 해소한다든가 이런 것들이죠. 두 번째는 학교 혁신운동의 조직적 실천이 필요하다. 세 번째는 단체 협약을 통해서 학교 업무를 정상화하고 학교 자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금 교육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교육감 혼자서 현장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교육청 관료들과 학교 관리들 중에는 아직도 시대에 뒤처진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 초등은 이번 전교조 법원으로 취소 판결이 있기 전까지는 전교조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관리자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단체 교섭도 단체 협약도 잘 지키지 않았고요. 분회가 강해야 학교도 살고 학교가 살아야 진보교육 정책들이 잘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정책도 현장에 성공하려면 교사들의 지지를 얻어야 되고 교사들의 경험을 살려야 한다는 점에서 전교조의 역할은 진보교육감의 역할을 뛰어넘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육청 관리들은 아무래도 법 테두리 안에서 정책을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제가 여러 가지 공약을 보여드렸지만 학급당 학생 수 20명, 돌봄 전면 금지 법제화 및 지자체 직영 이관, 선생님을 힘들게 하는 성과 교원평가를 폐지, 교사 유급 안심훈련제 도입, 교장 선출 법칙 도입, 이런 진보적 교육의제를 제안하고 추진하는 것은 우리 전교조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보교육감 유한해도 전교조는 영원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봉환 선생님께서는요, 일단 진보 교육감 시대는 이제 세 가지 뭐 교육 불평등 해소, 교육 혁신, 뭐 교육자치 실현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전교조가 이제 진보 의제 설정을 하는 선두 기관으로 나서야 된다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뭐 교육청은 한계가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동엽 후보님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보교육감의 시대적 과제는 진보교육감 개인의 사적 권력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교육 혁신에 복무하는 것입니다. 공적으로 부여된 교육감 권한을 최대치로 사용해서 학급당 학생수 감축, 경쟁교육 폐기, 학교 혁신, 학교 민주화, 기후위기, 생태교육 등 교육계획을 일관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진보교육감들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도성훈 교육감은 특목고 자사고 폐지 공약을 외면하고 포스코고를 자사고로 재지정했습니다. 노동 존중을 이야기하면서도 비정규직 경력을 반토막 내서 호봉이 깎이고 수백만 원의 임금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내부형 교장 공모제는 공정성 시비와 투명성 시비가 겨우 2년 반 됐는데 한 번도 끊이지 않습니다. 비판이 들끓고 있습니다. 교육감 라인이 아니면 교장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인천 교육계에 떠돌고 있습니다.
어느덧 승진과 출세를 위해서 전교조에 가입하고 교육청 줄 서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등 교육감 권력의 사유화와 부패가 우려스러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성골 진골이에 정골이라는 말까지 생겨날 정도입니다. 고인물은 썩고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씁니다. 어렵게 전교조가 이루어낸 진보교육감 시대, 이거는 개인이 아닙니다. 전교조가 쟁취한 제도입니다. 전교조가 교육청에 합수되면 진보교육운동 죽습니다. 그러려면 형님 아우, 형 먼저 아우 먼저 형님 아우, 이런 사사로운 관계 절대 휘둘러서 안 됩니다. 눈치 보지 말고 침묵하지 않아야 됩니다. 투쟁은 낡은 방식이 아닙니다. 전교조가 그런 길입니다. 교육감은 보수, 진보 양쪽의 압력을 모두 받고 있습니다. 진보 교육감이 흔들리고 후퇴하고 이럴 때 누가 막겠습니까? 전교조의 고유한 역할과 힘, 바로 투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시기 전교조가 앞장서서 교원평가를 유예시켰습니다. 전국 동시다발 기자회견, 그 다음에 시위, 피케팅, 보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국 교육감 총회를 힘으로 압박했습니다. 그래서 진보교육감을 압박한 결과입니다. 진보교육감한테 협력하고 부탁해서 얻는 결과 아닙니다. 당당하게 압박해서 우리가 여론을 만들어내서 우리 힘으로 진보교육감을 이끌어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진보교육감 사용설명서 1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감의 진보성은 전교조로부터 나온다. 예.
네, 하동엽 후보님께서는요, 이제 진보교육감 시대지만 이제 진보교육감이 권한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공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그동안 전교조가 진보교육감을 압박한 결과 이제 많은 교육적 성과들을 거뒀으니 그런 모습이 앞으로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